노동계와 경영계가 최저임금 사 차 수정안으로 각각 만 천백사십 원과 구천칠백사십 원을 제시했습니다. 노동자위원과 사용자위원은 어제 열린 최저임금위원회 제십이 차 전원회의에서 이 같은 안을 제출했고 내일 제십삼 차 전원회의에서 오 차 수정안을 밝힐 예정입니다. 지난달 이십구일로 법정 심의 기한을 넘겼기 때문에 최저임금 수준은 내일 밤늦게 결정될 거란 전망도 나옵니다.
내년도 최저임금 만 이천이백십 원. 자영업자들은 근로자위원들이 이번에 발표한 최초 요구안 액수를 무겁게 받아들였습니다. 최저임금 수준에서 임금을 지급해온 편의점 점주들은 폐업을 고민할 만한 수준이라고 말했습니다.
똑같이 일은 알바생만큼 그 이상을 하고 있, 있긴 한데 수익은 그렇게 또 못 가져온다 생각이 든다고 하면 뭐 접어야죠. 뭐. 접고서 그냥 차라리 제가 그냥 어디 가서 아르바이트 하는 게 더 낫지 않을까.
소규모 유통업체 대표도 근로자위원 요구안이 현실이 된다면 사업을 지속하기 힘들 것이라고 우려했습니다. 어떻게 버틸 거냐는 질문에는 직원을 해고할 수밖에 없다는 답변이 돌아왔습니다.
금리나 환율 이런 거의 영향으로 원가 자체도 많이 올라간 상황이어서 인건비까지 이제 올라버리면 뭐 아무래도 이.
최근 시중은행의 개인사업자 신용대출 평균금리는 오 퍼센트를 넘어섰습니다. 높은 금리에도 지난달 말 기준으로 대출 잔액은 삼백십오조 칠백오십삼억 원으로 석 달 사이 일조 원 이상 늘었습니다.
임금까지 그렇게 높은 수준으로 올라가면 한계 상황에 어, 직면하는 그런 소상공인, 그다음에 중소기업 어, 경영 상황이 상당히 좀 어려워질 걸로 생각이
류기정 사용자위원은 근로자위원회 최초 요구안에 대해 문 닫으란 얘기와 똑같다며 강하게 반발했습니다. 이런 가운데 최저임금을 업종별로 차등 적용하는 안건이 최저임금위원회 표결 끝에 부결됐습니다. 내년에도 업종과 관계없이 단일 최저임금이 적용되는 것입니다.
서울에서 삼십 년 넘게 삼계탕 가게를 운영해온 김상중 씨는 요즘이 가장 힘듭니다. 직원은 반으로 줄었지만 새로 구하기도 어렵고 인건비는 치솟았습니다. 여기에 전기료 등 공공요금 부담도 계속 늘기만 합니다.
예전에는 열두 시, 한 시까지도 했죠. 했는데 지금은 아홉 시 이후에 영업을 해도 득이 없고 손해만 있으니까 전기료, 뭐 수도 이런 것들이 가중되면서 도저히.
올해 일 분기 전기료를 비롯한 공공요금은 지난해 같은 기간에 비해 삼십 퍼센트 가까이 올랐습니다. 자영업자가 직원에게 지급하는 인건비도 증가 추세입니다. 자영업자 천여 명은 최저임금 차등제 시행과 인력난 해결을 요구하고자 국회에 모였습니다.
매출액과 영업이익 등 지불 능력 경영 지표가 다름에도 단일화 최저임금을 적용하는 것은 비합리적이다.
이들은 최저임금 차등 적용 요구에 이어 오 인 미만 사업장에 근로기준법을 확대 적용하는 것을 멈추라고 외쳤습니다. 외식 사업자에 이어 내일은 소상공인연합회가 최저임금 동결을 요구하며 국회에서 집회를 열 예정입니다.
윤석열 대통령이 대선 과정에서부터 운을 띄운 최저임금 차등 적용.
최저임금 인상에 대해서도 지역별, 업종별 차등 적용에 대한 전향적인 검토가 이제 좀 시작이 되어야 할 것 같습니다.
최저임금 차등에 가장 적극적으로 목소리를 내는 쪽은 소상공인들입니다.
네, 인건비가 제일 부담이 커요. 정, 전기세도 감당 안 하는, 못할, 못하는 상황인데 얘는 적극 찬성이 아니라 무조건 뭐 만 프로, 이만 프로 찬성이죠.
오 년 새 오십 퍼센트 가까이 오른 최저임금, 그 무게는 대기업과 동네 가게 사장님이 느끼기엔 천지 차이라는 겁니다. 반면 어느 업종에서 일하더라도 똑같은 물가를 감당하는 노동자 입장에선 차등이 차별로 바뀐다는 반박이 나옵니다.
뭐 한 달에 월세 나가고 뭐 생활비 쓰고 식비 쓰고 이러다 보면은 저, 적, 적금을 들 수 있는 게 별로 많이 없다고.
최저임금위 사 차 전원회의에서도 노동계는 같은 우려를 나타냈습니다.
특정 업종에 구분 적용할 경우 저임금 업종의 낙인 효과가 있을 것이다. 최저임금은 모든 노동자, 특히 저소득 취약계층 노동자들에게 생명줄과도 같습니다.
최저임금위가 주 이 회 회의를 열고 논의의 속도를 내는 만큼 삼십오 년 전 딱 한 번 적용됐던 업종별 임금 차등이 내년에 부활할지 여부도 조만간 결론날 것으로 보입니다.
서울 신림동에서 돼지두부찌개집을 운영하는 신금순 씨. 평일 점심시간이지만 스무 곳 남짓한 테이블에 식사를 하고 있는 손님은 세 명뿐입니다.
사월달 매출이 작년 사월달 매출보다 훨씬 떨어졌어요. 그런데도 지원금은 받을 수 없고 재료비 같은 거는 상승했고요.
식당을 꾸리려고 최소 인력만 채용했지만 최저임금이 더 오르면 방법이 없다고 말합니다.
만 이천 원대로 올린다는 거는요, 자영업자를 두 번 죽이는 겁니다. 인건비마저 상승한다면은 소상공인들은 살아날 기력이 없습니다.
실제 주변 상점 곳곳은 한산했습니다. 한때 고깃집이었던 이곳은 현재 새 주인을 찾고 있는 모습이고요. 제가 평일 낮 시간에 식당 곳곳을 다녀보니 손님들이 많이 없는 모습이었습니다. 심지어 서민들이 많이 찾아야 할 이 분식집도 문을 닫은 상황입니다.
한 조사 결과 자영업자 절반 이상은 내년 최저임금을 동결 또는 인하해야 한다고 답했습니다. 노동계가 요구하는 내년 최저임금은 이십사 점 칠 퍼센트 올린 만 이천 원. 이렇게 되면 자영업자 십구만 명이 직원을 해고할 것이라는 분석도 있습니다.
최저임금을 급격하게 올리면 가장 타격을 입는 게 이제 그 아무래도 자영업자분들이고 임금 지불 능력에 대해서 한계가 있어요. 이제 기존 직원을 해고를 하고.
하지만 노동자들 역시 물가 인상으로 생계 유지에 어려움을 겪고 있는 만큼 내년도 최저임금 합의점을 찾기는 어려워 보입니다.
중소기업 대표 에이씨는 최저임금 만 원을 심리적 마지노선으로 보고 있습니다. 인건비까지 반영해 납품 단가를 맞추고 있는데 만 이천 원 인상안은 감당하기 어려운 수준이라고 말합니다.
저희는 당장은 힘들다고 봐야 되죠. 저희들이 어, 부품 가격은 정해져 있는데 고객사에서 어, 갑자기 뭐 한 이십오 퍼센트 올려달라 그러면은.
이런 가운데 최저임금위원회 전원회의가 어제 정부 세종청사에서 열렸습니다. 이 자리에 참석한 근로자위원들은 내년도 최저임금이 만 이천 원은 돼야 한다며 기존의 주장을 재차 강조했습니다.
지금의 저성장 국면에서 물가 폭등까지 더해지며 노동자의 실질 임금은 급락했습니다. 쓸 돈도 없는데 내수 활성화를 주장하는 것은 어불성설입니다.
경영자 측은 최저임금 동결조차 쉽지 않다면서 최저임금 인상안에 선을 그었습니다. 업종별 차등 적용도 논의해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내년도 최저임금 인상과 관련해 사용자위원이 처음 내놓은 입장입니다.
우리나라 최저임금 수준은 중임금 육십이 점 이 퍼센트, 세계적으로도 매우 높은 수준에 있습니다. 코로나라고 하는 어려운 상황 속에서도 최저임금은 지속적으로 인상이 되어 왔고.
지난달 첫 회의가 파행된 원인이었던 권순원 공익위원 사퇴 문제도 이번에 또다시 제기됐습니다. 권 의원은 생각이 다르다는 이유로 위원회 외부에서 압력을 행사하는 것은 부당하다면서 노동계의 사퇴 요구를 일축했습니다.
공익위원직 사퇴는 있을 수 없습니다. 앞으로 남은 임기 동안 공익위원의 한 사람으로서 그리고 공익위원 간사로서 책무를 성실하게 수행할 것을 약속드리겠습니다.
최저임금위원회 심의의 법정 시한은 오는 유월 이십구일이지만 인상률을 비롯한 여러 쟁점을 두고 의견이 대립하고 있어 합의는 쉽지 않을 것으로 보입니다.